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마편초과의 순비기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비기 나무는 바닷가 모래 언덕에서 많이 자라고 있는 나무죠. 그래서 바닷가 모래 언덕에서 요즘 여름 휴가철에 이 순비기 나무의 꽃이 핀 모습을 만날 수 있는데, 이 순비기 나무는 꽃을 비롯해서 줄기와 잎에서 박하 향기가 납니다. 박하 향기가, 순한 박하 향기가 나게 되는데 그 향기가 사람들한테 아주 기분을 좋게 하죠. 기분 좋게 하는 그 향기를 추출해내서 요즘은 천연 화장품의 재료로 이 순비기 나무를 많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순비기 나무는 해, 아, 바닷가, 바닷가 해안의 언덕에, 모래 언덕에 주로 많이 살고 있죠. 그래서 순비기 나무는 바닷가에서 만나게 되는 나무인데, 이 나무는 키를 보면은 키가 높이 이십 센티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밖에 자라질 못합니다. 그래서 키가 낮게 자라가지고 모래 언덕을 이렇게 덮고 있는 모습을, 이 초록색의 순비기 나무가 모래 언덕을 덮고 있는 모습을 멀리서 보면은 요 초록색의 색깔이 아주 아름답죠. 아름다운 초록색이 모래를 덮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마치 초록색 카펫을 깔아 놓은 것처럼 아름다운 나무가 바로 순비기 나무입니다. 요 순비기 나무인데, 요 순비기 나무의 꽃이 요즘 한창 피게 되는데, 요 꽃은 칠월 달에서부터 팔월 달까지 개화기간이 좀 긴 편인데 주로 여름 휴가철에 요 꽃들이 많이 핍니다. 그래서 여름 휴가철에 바닷가에서 만날 수 있는 꽃이 바로 요 순비기 나무인데, 요 순비기 나무의 꽃을 보면은 자주색의 꽃, 아름다운 꽃이 피게 되는데, 요 꽃을 보면은 아, 어디서 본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날 겁니다. 요, 요러한 꽃이 바로 좀목형의 꽃하고 아주 비슷하죠. 이렇게 좀목형이라고 하는 요 나무의 꽃도 바로 순비기 나무의 꽃하고 거의 비슷한 형태의 요런 꽃을 피고 있는데, 순비기 나무의, 아, 요 좀목형은, 좀목형은 꽃차례의 크기가 좀 큰 편입니다. 이렇게 꽃차례의 크기, 크기가 좀 큰데, 요 원뿔 꽃차례, 요 원뿔 꽃차례의 꽃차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이 바로 좀목형이죠. 좀목형은 최고 이십 센티미터까지 되는데 반해서 순비기 나무의 꽃차례는 같은 원뿔 꽃차례이지만은 요 길이가, 꽃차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최고 길이야 칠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보았던, 아, 좀목형은 기, 아, 최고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였는데 요 순비기 나무는 최고 길어봐야 꽃차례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요 꽃의 모양도 자세히 보면은 조금 모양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다릅니다. 비슷하기는 하지만 다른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여기 꽃에서 이렇게 보면 꽃에서 암술의 길이가 수술대보다 길이가 길다 하는 것이 바로 순비기 나무입니다. 그래서 순비기 나무의 꽃을 좀 더 크게 보면 요런 모습이 되는데, 요런 모습이 되는데 이렇게 수술이 두 개, 두 개에서 네 개의 수술이 있고, 암술대가 수술대의 길이보다 훨씬 길면서 암술대 끝에 암술머리는 둘로 갈라지는 이러한 형태를 하고 있는데, 암술대의 길이가 수술대 길이의 두 배 이상 길다 하는 것이 바로 순비기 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좀목형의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은 좀목형은 이렇게 수술대가 이렇게 길게 보이는데, 네 개의 수술이 있는 것은 수술대 숫자가 네 개인 것은 조금 전에 좀, 조금 전에 보았던 순비기 나무나 이 좀목형은 수술대가 네 개인 것은 같은데 수술대의 길이가 암술의 길이보다 더 깁니다. 길어서 이렇게 수, 어, 요 꽃에서 보면은 암술대가 보이지 않는다. 어, 암술대의 길이가 짧아서 보이지 않는 것이 이렇게 좀목형인데, 여기에 비해서 순, 순비기 나무는 암술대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암술대의 길이가 길어서 꽃이 피었을 때 보면 암술대가 이렇게 밖으로 드러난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순비기 나무의 꽃도 이렇게 입술꽃뿌리입니다. 입술꽃뿌리. 요것을 입술꽃뿌리라고 하고 한자로는 순형화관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요, 아, 꽃, 아, 꽃의 요 아랫부분, 요 아랫부분이 나팔꽃처럼 붙어있는 통꽃이죠. 통꽃이기 때문에 이러한 통꽃에서는 요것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꽃뿌리의 갈래 조각이라고 하고 요것을 꽃부리라고 합니다. 꽃부리, 화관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화관에, 아, 화관에서 요 조금 전에 제가 순형화관, 입술 꽃뿌리라고 했는데 요것은 입술처럼 요 위에 입술이 있고 여기 아래에 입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윗입술, 아랫입술 꽃잎을 가지고 있는데 윗입술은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고 아랫입술은 세 갈래로 갈라지는 이러한 순형화관, 아, 입술 꽃뿌리를 가지고 있다 해서 이러한 꽃뿌리를 화관이라고 하고 우리는 꽃뿌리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러한 꽃, 입술 꽃뿌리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은 순비기나무나 좀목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좀목형이나 어, 순비기나무나 입술 꽃뿌리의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이고, 이렇게 입술 꽃뿌리의 윗입술은 둘로 갈라지고 아랫입술은 이렇게 셋으로 갈라지는 것도 또한 마찬가지이면서 여기에, 아, 여기 입술 꽃뿌리의 요 부분을 우리는 어, 꽃목이라고 하죠. 꽃목, 한자로는 판인이라고 하는데, 이런 판인의 요 꽃, 요 꽃의 목 부분, 사람의 목, 목소리가 나오는 목이죠. 그 목 부분에는 이런 털을 가지고 있다. 융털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요 융털이, 아, 요 융털을, 아, 융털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데, 요 융털이라고 하는 것은, 융털이라고 하는 것은 융모, 한자로는 융모고 우리말로는 융털이라고 하는데, 융털이라고 하는 것은 털의 길이가 긴 것도 있고 짧은 털도 있고, 그래서 길고 짧은 털이 서로 엉켜져 있는데 만져보면 아주 부드럽다 하는 이러한 털을 우리들은 융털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융털을 꽃목에 가지고 있는 것이 좀목형이고, 마찬가지로 순비기 나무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요 꽃목 부분에, 꽃목 부분에 이렇게 융털을 가지고 있다. 융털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에 길고 짧은 털들이 서로 엉켜 있는데 만져보면 아주 부드러운 이러한 융털을 가지고 있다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꽃이 지고 나면은, 아, 여기에서 꽃이 피었을 때 요 꽃뿌리가 여기까지 있고 요 아래 꽃받침 통이 보이죠. 꽃받침 통, 요 꽃받침 통이 마치 이렇게 술잔처럼, 아, 술잔처럼 이렇게 생긴 요 꽃받침 통이 나중에 열매를 맺게 되면은 열매 아래쪽에 이렇게 달려, 아, 달려 있는 상태가 되는데, 요 꽃받침통은 열매가 다 익을 때까지도 꽃받침통이, 아, 꽃받침, 꽃받침이 끝까지 남아있게 되죠. 이러한 꽃받침을 우리들은 영구히 떨어지지 않고 남아있는 꽃받침이다 해서 영구 꽃받침이라고 하고, 영구 꽃받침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숙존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숙존악이 열매를 싸고 있다. 열매를 싸고 있는데 요 열매 하나, 하나의 모양은 아, 요 열매 하나의 구조는 어, 굳은 씨 열매다. 핵과라고 했습니다. 한자로는 핵과라고 하고 우리말로 굳은 씨 열매라고 했는데, 요 굳은 씨 열매라고 하는 핵과의 대표적인 것이 핵과의 대표적인 것이 복숭아입니다. 그래서 요 열매 하나는 복숭아의 열매와 같은 구조를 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요 열매 하나는 복숭아처럼 얇은 열매 껍질이 있고, 열매 껍질 속에는 복숭아가, 아, 열매 껍질 속에 들어가면은 액즙, 달콤한 액즙이, 아, 물기가 많이 들어있는 액즙이 많이 들어있는 열매살, 그러니까 과육이라고 하죠. 과육이라고 하는 열매살이 있고, 열매살 속에는, 요 속에는 복숭아를 보면 커다란 씨앗이 딱 하나가 들어있는데, 그 커다란 씨앗이 딱 하나가 있는 씨앗을 보면은 아주 딱딱하고 단단하게 굳어 있죠. 그래서 단단하게 굳어 있다 해서 씨앗이, 씨앗이 단단하게 굳어 있다 해서 이러한 열매를 굳은 씨 열매, 핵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속에는 딱딱하고 커다란 씨앗이 딱 하나가 들어있는 이러한 형태의 열매를 맺는 것이 순비기 나무인데, 마찬가지로 좀목형도 똑같은 열매 구조를 하고 있어서 굳은 씨 열매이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꽃받침 조각이 영구 꽃받침이다. 영구 꽃받침, 숙조낙이 열매를 싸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 좀목형, 좀목형이나 순비기나무나 굳은 씨 열매인 것이 같다. 공통적으로 같은 마편쪽, 아, 마편초 초과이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두 나무의 차이점은 바로 요 잎에 있습니다. 요 잎을 보면, 아, 요것은 순비기 나무의 잎인데, 순비기 나무는 보면 바닷가에서 자라는 요 순비기 나무는 잎이 이렇게 서로 마주 달리게 되는데, 이렇게 마주 달리는 모양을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서 마주 달리고 이쪽에서 또 마주 달리고 해서 요 모양이 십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주 달리는 것을 대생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십자 형태로, 한자의 십자 형태로 마주 달리는 것을 우리들은 십자 마주나기라고 하죠. 십자 대생이라고 하는 이러한 요쪽으로, 아, 요쪽으로, 아, 요쪽 각도와 요, 요쪽으로 갈라지는 각도가 구십 도로, 정확하게 구십 도로 십자로 마주난다 하는 이러한 십자 마주나기를 하고 있는데, 잎을 보면은 이렇게 단엽이죠. 어, 이렇게 잎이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잎자루 하나에 잎이 하나에 있는 이러한 단엽, 어, 우리말로는 혼잎이라고 하죠. 이런 혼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순비기나무인데, 여기 비해서 좀목형은 잎자루 하나에 이렇게 잎자루가 올라오고 잎자루에서 다시, 아, 여기 잎자루라고 하면 안 됩니다. 요거 잎자루가 아니고 요것은 잎줄기라고 해야 됩니다. 잎줄기라고 하는, 아, 잎줄기라고 하고 한자로는 엽축이라고 하는데, 요 엽축에서 아, 이렇게 잎자루가 다섯 개가 나오는 거죠. 잎자루가 다섯 개가 나와서 이렇게 다섯 개의 작은 잎이 모여서 다섯 개의 작은 잎이 모여서 잎이 하나가 되는 복엽입니다. 복엽이, 이렇게 복엽이라고 하는, 하고 우리말로는 겹잎이라고 하죠. 아까는 혼잎이고 단엽이었는데, 어, 요것은, 요것은 혼잎이고 단엽이었는데 요것은 겹잎이고 복엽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섯 개의 잎, 작은 잎이 다섯 개가 모여서 잎이 하나가 되는 손바닥 모양의 겹잎이다. 한자로는 장상복엽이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좀목형인데, 여기에 비해서 순비기나무는 단엽이면서 잎이 하나밖에 없으면서, 어, 잎이 하나밖에 없는 단엽, 우리말로는 홑잎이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순비기나무와 아, 좀목형은 잎의 모양으로 아주 뚜렷하게 구별이 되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